C.
돛 따라서 배가 너무 빨라.
돛을 이렇게 올려.
맞아.
근데 파도가 왜 이렇게 세지? 거의 막 잠기는데 내가?
지금 이번엔 섬이 나와야 되는데. 아,
섬이다. 꽤 큰 섬이다.
오, 갑시다. 곳으로.
가자! 섬으로.
어, 나 나뭇잎 다 썼네. <clears throat>
아니, 밥을 먹을 게 아니라 물을 마셔야지 참.
방향도 좋다. 이대로 그냥 닿으면 바로 올라갈 수 있겠.
오케이.
앵커 있나? 앵커 하나 달고.
재료가 점점 줄고 있구만.
아, 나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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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빠졌어. <laughs> 돛 좀 올려줘.
<laughs> 오, 야, 물릴 뻔했다.
아, 존내 빠르다.
아, 에, 에, 앵커.
앵커 앞에 있어. 아, 던졌구나. 좋네.
갑시다. 좀 애매한데, 이거.
<laughs> 파도 잘 타야겠다 이거.
어, 지금 파도 치고 있어서 올라갈 때도 올라가면 되겠다.
오, 오. 완벽한 계산이.
과연 빈백이는 목마르대.
어, 목말라. 자, 목말라.
<laughs>
그 점토 좀 많이 구해, 구해주세요.
오케이.
올라가요.
아, 여기 섬 너무 낮다. 올라갈 수 있는 데가.
어,
등산 가시네.
오, 오,
아, 날 밟고 올라가.
간다. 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
Good. 잘 캐갖고 와.
여기서 감자 많이 캐가겠어. 어, 경첩.
Good. 상어 있어? 아이, 상어한테 물렸네. 지금 뭐 필요해?
지금 점토.
점토?
아, 점토.
상어가 있어서 으로 내려갈 수.
상어 미끼를 빨리 연구를 해야겠네.
상어 미끼 지금 되지 않아?
어, 되네? 어, 어, 그러면은, 쟤 그거 던지고 내려가.
나 지금 점토 별로 필요 없어서.
청어랑 이제,
아니, 상어 미끼 별로 필요 없어서 안 썼는데.
상어가 또 물었어.
나중에 필요한,
<laughs> 그럼 좀 필요하겠다. 상어가 좀 좋아하네.
어, 너가 상어 미끼 피, 피,
걔는. 오, 죽을 뻔했다.
필요 없는 이유가 있었어.
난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있어.
나무, 나무.
아, 점토가 없다, 점토가.
모래 하나밖에 못 구해왔어.
점토인가? 어, 점토다. 점토 두 개.
오케이. 나중에 배를 층별로 만들어야겠다. 이런 높은 곳, 높낮이 조절해서 뛰려면.
그치, 이 층 삼 층 만들어야지. 근데 그 전에 엔딩 볼 듯?
<laughs> 예, 이렇게 쉽지만
아, 상어, 상, 나 상어한테 한 번만 더 물리면 죽어. 아, 그, 나 섬 반대쪽에 죽어 있거든.
반대쪽에?
어, 빈백이 있는 쪽. 빈백이 있는 쪽. 바로 낭떠러지 밑에.
어, 발견. 근데 상어가 나 물러와. 아, 물렸어.
피 반밖에 없는.
아까처럼, 아까처럼 되지 말자.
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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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나이스.
오케이.
크, 역시 기절했다 일어나면 허기랑 목마름이 반씩 차있어. 너무 좋아. 어.
광고에,
근데 엔간한 건 다 캔 듯?
응?
뭐, 있는.
엔간한 거는 다 캔 듯? 야, 이거 뭐야? 신기하네.
나 한 번만 더 갔다 올게.
그래? 그럼 나도 한번 스크랩 같은 거 정리하러 가야지. 이번에 좀 깊이 가볼까? 아,
이거 나중에는 수영 오래 하는 것도.
또 나와. 산소통 뭐.
아,
아! 지금 배에 있는 사람.
왜?
나 바로 앵커 옆에서 기절했거든. <laughs>
해. 어, 오다가 점토 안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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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잠시만. 앵커 어딨어? 너 어딨어? 안 보여.
배 위에서 봐, 배 위에서.
아, 여기 있다.
바로 옆에서 기절했어.
뭐지? 왜 내가, 내가 자고 있지? 일단 씨앗 다 버려야겠다.
아이, 너무 네.
낚시 또 해야 돼. 일단 나는 끝.
여기 안 잡힌단 말이야? 아, 수영으로 갔다 와. 아! 아, 죽, 죽을 뻔.
여기 되게 뭐가 많은데. 깊이 들어.
깊이, 깊이? 깊이 못 들어가. <laughs>
아, 자, 많은 걸 건져왔어. 모래 여섯 개, 또 다섯 개, 거인조개.
출발.
오, 출발, 출발.
출발. 자, 돛을 내리고.
푼옷을 뭐 이렇게 많이 따왔어? 짱인데. 수박도 있네. 수박 먹어.
수박, 수박도 개꿀맛.
수박은 수분이 많아서 훨씬 많이.
먹읍시다.
재료가 왜 이렇게 없지, 근데?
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.
넌 낚싯대.
또 열심히 캐야겠네.
일단 새둥지 하나 만들었어. 저를 위해서.
자야 될 듯.
가자.
잠시만. 아, 이거 나도 버그 있는 것 같아. 설치가 안 돼, 자꾸. 자야겠다.
너도 나갔다 와. 아, 배고프고 목말라.
근데 나갔다 와도 인벤토리 안 비워지지.
응.
난 나가, 나갔다 올게.
아, 여기 뭐야 뭐야 빈 곳이었어?
야. 오케이. 여기 이 층에 새둥지 설치했어.
거기 계단에서 더 높게 만들려고 해놨는데.
가까이 문 딱 설치해.
새둥지 하면 뭔데?
여기 새가 와가지고 알 낳고 가. 근데 새가 앉았을 때 사람이 가까이 가면 새가 도망가.
음,
그래서 최대한 접근하지 않는 대로 설치해야 돼.
계단 이중으로 더 높게 만들려고 갖다 설치해놨어.
이 신발 옆에 새둥지 놓게. 아니다, 저기 놔야겠다. 이제 여기 제일 안 올 것 같아. 난 또 낚시해야겠고.
이걸?
<laughs>
던지고 났는데 거기 같이 던지.
난 여기서 던질 거야 이제.
나 왼쪽에서.
어, 배 꽤 커졌다.
그치?
노력의 산물이지.
이제 어려움으로 가면 된다니까.
내가 볼 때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아.
동에서도 이렇게 여러 번 기절했는데 어려운 가면 죽는 거 아니야? 그냥?
아니야, 어려움도 똑같이 그 회복해. 업어와서. 단지 세 명 다 죽으면 업어올 사람이 없다는 것뿐.
세 명 다 죽으면 그때까지 투자했던 모든 시간이 끝나는 거지.
음, 이제 시청자들한테 빌어야 돼. <laughs> 도와주세요.
어려움 하면은 우리 그거 했던 걸 로드하자. 그렇게 되면.
내가 거기에 참가가 돼?
음, 참가하면 돼. 침대 하나 더 늘리고, 음, 이것저것 좀, 조금씩만 더 늘리면. 어?
우리 이제 좀
한시 방향 난파선,
이렇게
보급선. 내가 말하고 내가 돛을 돌려야지. 그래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가면 보급선 나오네.
새, 새 왔으니까 새 그쪽에 접근 금지. 어, 우리 확실히 우리 둘이 할 때보다 빨리 발전했다. 지금 육 일 차인데.
사실 달력이 제일 쓸모없는 거 아니야? 어차피 며칠치야 표시할 거면 그냥 판자에다가 발알정자로 하면 되지 않아?
방금 같은 데서. <laughs>
마지막 남은 문명이라 이거지. 갑니다. 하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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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다. 뭐 볼트 뭐 뭐 뭐 뭐 뭐 돌 뭐.
헐,
뭐 하세요? <laughs>
여길 가려고 내렸는데
어.
저길 올라가기 전에 우리 배랑 저거 사이에 껴서 못, 못 올라.
유리 하나만 있었으면 망원경 해갖고 섬 찾아다닐.
그 망원경 우리가 써봤는데 별 쓸모가 없어.
아, 그래?
어, 진,
그냥 지금 이 풍경을 그냥 크게 보는 거야.
진짜 멀리 있는 구름을 크게 봐.
안타깝네.
<laughs>
네.
섬이라는 게 멀리서 다가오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가까이 가면 갑자기 생기는 거라서.
음,
아, 또 목이 뭐지? 버그인가?
왜?
왜 이쪽 정수기에 물이 안 채워지냐? 이쪽 정수기 망가졌어. 물이 안 채워져.
정수기 하나 안 써도 되지 않아?
필요 없긴 한.
니 또 컵에 물 들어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어디 안쪽?
이거, 이거, 이거. 맨 바깥쪽.
이거?
응.
채워지는데?
어? 내 눈에 안 채워져 있는데? 됐다. 뭐지? 나 왜 안 됐지?
민물이 안 보였나봐 너한테.
아, 낚싯대가 그냥 술술 빠개지네.
어, 계란.
알라,
근데 왜 계란이라고 번역을 해놨지? 계란은 닭알 아니야? 그건 새알이잖아.
그,
고통 쪽으로 노저었어. 계단 옆에. 주워.
나이스.
페인트붓? 해먹.
대박 좋지.
해먹은 이제 침대보다 효율이 좋은 거.
여기 상어.
혹시 이파리 좀 많으신 분?
몇 개 필요해?
잠시만. 어, 됐다, 됐다. 충분하다. 아니, 무슨 낚싯대 하나 만드는데 로프가 여덟 개 필요해.
낚싯줄이 필요하잖아.
여덟 개는 너무 심했어. 빨리 그 금속 낚싯대를 만들어야 돼. 오, 점점 이 층이 생성되고 있.
판자가 뭐지라.
판자?
응. 판자. Thank you.
거의 그냥 재료 모으려고 여기 있는 그것만으로도 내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는.
굉장히 대단한 거야.
이 정말 각자 역할 분담이 충실하구만.
돛 잡아주세요. 섬 찾았어요.
어? 가자. 이제 재련소 만들 수 있겠다.
물고기가 아까보다 훨씬 높아졌는데.
앵커, 앵커, 앵커 있는 사람?
커 만들면 돼.
난 앵커 못 만들어 지금.
이거 올라갈 수 있는 데를 찾-
어, 이거 이 층에서 밟고 올라가야겠는데?
아예 그 섬 자체 높이가 높다.
음, 너무.
이 정도면 되나?
이 층이랑 섬이랑 붙여야 되지 않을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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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
오케이?
이거 되, 되, 되겠는데? 어, 되겠다, 되겠다. 어, 올라왔다, 올라왔다.
오케이, 나는 그럼 바닷속으로
거기 병어랑 그거 청어 많으니까 미끼 하나 만들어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
그래야겠다. 상어가 무서워요.
점토나 뭐 필요한 거 있어?
응, 점토 두 개.
상어, 상어 어딨냐? 상어. 에따, 이거 먹어라. 아, 아, 야, 야, 미끼 던졌는데 왜 날 물어? 이상한 놈이네.
근데 이제 점토, 점토랑 이제 뭐 금속이랑 금속, 어, 금속 이제 금속이 많을수록 좋지.
금속이 많을수록 좋은데 여기 바다 되게 어두워. 아무것도 안 보여.
갑자기 밤이 됐어.
야, 이거 너무 어둡다. 자고 일어나서 해야겠다.
자고 일어나서 하자. 배 어디 갔어?
아, 왜 날 물지?
배가 안 보여.
왜 날 물지? 미끼 던졌는데?
미끼를 물고 가야 되지 않을까? 묻자.